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243일째고요. 수능 영단어 암기 시간입니다. 자, 암기한 영단어를 영작에 써먹어봄으로써 그 기억을 오래가게 하는 그런 훈련이 되겠습니다. 자, 1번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상대로 이 관계는 약간 긍정적인 경향을 보여준다. 자, 동사를 찾아서 시제를 파악합니다. 동사가 보여준다죠. 예, 보여준다. 현재 시제. 예상대로 이 표현 알면 되겠고, 관계 이 표현 알면 되겠고, 긍정적인 경향, 예, 이런 단어들을 알면 되겠습니다. 약간 이런 단어들. 자, 이 <clears throat> 영문을 보면 빈칸이 두 개가 나와 있고, 자, this 그랬어요. 자, 주어가 지금 이 관계죠. 이 관계. 그러면 자, 동사가 지금 show해서 이렇게 시제를 현재 시로 써놨습니다. 자, 동사에 s를 붙여놨어요. 그러면 주어가 3인칭 단수란 얘기죠. 이 관계. 그러면 여기는 관계 자리죠. 자, 오늘 학습한 단어 관계. 그렇죠. relation. 요거 들어가면 되겠죠. Shows 보여준다. 뭘 보여주느냐? 자, positive 그러면 긍정적인이죠. 긍정적인 경향이라는 자리죠. 여기가 경향. T로 시작하는 긍정적인 경향. 경향. 예, 이것도 이미 학습한 단어 tendency 요거 있죠. 자, 여기는 약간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되겠죠. 약간. 이거 오늘 학습했죠. 그렇죠. 예, slightly. 예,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 예상대로라는 표현도 오늘 학습했죠. As expected. As expected. As expected. This 관계, relation 보여준다. Shows 뭐를? 약간, 여기 약간이죠. Slightly. Positive 긍정적인 경향, 여기 경향 자리죠. Tendency. 이것도 일전에 학습한 단어. As expected, this relation shows a slightly positive tendency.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2번 볼게요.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것들에 다양한 방식으로 반응한다 그랬어요. 동사가 반응한다죠. 자, 현재 시제예요. 다양한 사람들이 그랬으니까 이게 주어죠. 다양한 사람들이 반응한다. 이렇게 뼈대를 맞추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다양한 것들, 다양한 방식으로 이런 표현 알면 되겠고요. 자, 영문 보면 different people, 이게 다른 사람들, 다양한 사람들이라는 뜻이죠. 다양한 사람들이 나왔으니까 여기는 반응하다라는 표현이 나오면 되겠죠. 자, 뭐뭇에 반응하다 그럴 때 오늘 학습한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Respond to, 이렇게 뭐뭇에 반응하다. Different things, 다양한 것들, 다양한 것들에 반응한다. Respond to 이렇게 하면 되겠고, in different ways, 다양한 방식으로, 예, 이런 표현 in different ways. 자, 적어 보겠습니다. Different people 반응한다. Respond 뭐뭇에 반응하다 할 때 respond to 뭐뭇에 응답하다. Different people respond to different things in different ways. 예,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3번. 이 단순한 법칙은 인간에게도 적용된다. 동사가 적용된다. 현재 시제요. 예. 그리고 인간에게도, 뭐뭐에게도 이런 표현 알아야 되겠네요. 자, 영문을 보면 this simple law 그러면 이 단순한 법칙이죠. 이 단순한 법칙 주어 나와 있으니까 그 뒤에 동사 부분이 나오면 되겠죠. 동사 부분. 자, 뭐뭇에 적용되다 그럴 때 이미 학습했었죠. Apply to, apply to. 인간, 여기 인간이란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죠. 인간은 우리가 오늘 학습했어요. 이미 알고 있는 단어일 수도 있지만 human beings. 자, 뭐뭐에게도, 뭐뭐에도 그럴 때 as W 시작한 단어 as well 있었죠. As well. 이것도 이미 학습한 단어입니다. 자, 적어 보겠습니다. This simple law. 자, 주어가 3인칭 단수죠. 그러니까 동사 s를 붙여야 돼요. Apply. A P P L Y인데 Y를 I 고치고 E S 이렇게 붙입니다. Applies to 뭐뭇에 적용되다 그럴 때 apply to 그러죠. 자, 인간 human beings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요. 그리고 as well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This simple law applies to human beings as well. 예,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4번 보겠습니다.
화석 연료에 의해 발생되는 동력과는 달리 태양 에너지는 한이 없다. 한이 없다. 일단 현재 시제죠. 한이 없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동사가 없어요. 그럴 때는 비동사를 쓰면 되죠. 현재 시제로 가면 되겠고요. 화석연료 요거 일전에 학습했죠. 발생되는, 발생하다 라는 단어를 과거분사로 형용사 수동의 의미로 만들면 되겠고, 동력 이거 오늘 학습했죠. 뭐뭐과는 달리란 표현도 예, 오늘 학습했습니다. 자, 영어로 봅시다. 파워가 있어요. 파워. 이게 파워가 이제 여기서 동력이죠. 동력. 그리고 뒤에 by가 붙으면서 fossil fuels 그랬으니까 화석 연료에 의해, 화석 연료에 의해 발생되는 동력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발생하다라는 단어에서 나오는 과거분사, 수동의 의미로 형용사 역할하는 과거분사를 쓰면 되겠네요. 자, 발생하다, 발생시키다, 발생시키다 라는 표현 오늘 학습했죠. Generate, generate 이거를 과거분사로 generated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뭐뭐과는 달리 여기가 예, 전치사로 뭐뭐과는 달리란 표현 오늘 학습한 단어 unlike 여기 썼죠. Like가 뭐뭐과 같이, 뭐뭐와 마찬가지로 이런 표현 요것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unlike 쓰면 되겠죠. 뭐뭐과는 달리 unlike power generated by fossil fuels. 자, 남은 말이 태양에너지는 이 태양에너지가 주어예요. 태양에너지 여기 들어가면 되겠죠. 예, 에너지가 있으니까 여기가 태양, 태양의 이런 표현 오늘 학습한 단어 있죠. Solar, solar energy, 태양에너지. 요거는 is 현재시로 써줬고 한이 없다, 한이 없는 이라는 형용사 표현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오늘 학습했죠. 한이 없는, 끝이 없는, boundless 이거 학습했죠. 예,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요. 자, 뭐뭐과는 달리 unlike power generated by fossil fuels. 자, 태양에너지는 solar energy. Solar energy is, 자, 한이 없는, 끝이 없는, boundless. LESS. LESS, 뭐뭇이 없는 이란 표현이죠. <clears throat> 접미사로. Unlike power generated by fossil fuels, solar energy is boundless. 예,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5번 보겠습니다.
밥을 많이 먹은 후에 짧은 낮잠만큼 좋은 것은 없다 그랬어요. 자, 낮잠이라는 표현을 알아야 되겠죠. 예, 밥을 많이 먹은 후에 그랬으니까 뭐뭐 후에 그러면 after라는 예, 접속사, 전치사, 접속사 이거 쓰면 되겠고요. 자, 영문으로 보면은 지금 일단은 좋은 것은 없다 그랬기 때문에 현재 시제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현재 시제고 지금 is로 현재 시제를 표현해 놨어요. 그리고 이제 비교 표현으로 동등 비교를 써놨네요. as에서 뭐뭐만큼 좋은 뭐 이런 표현인데, 자, 여기가 short가 나왔으니까 예, 짧은이죠. 짧은 낮잠이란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다. 여기가 예, 낮잠 오늘 학습했죠. nap이라는. 그러니까 짧은 낮잠만큼 좋은 것은 없다니까 앞에서 전체를 부정을 해줘야지만이 되겠네요. 지금 여기는 긍정으로 나와 있지만 부정문이기 때문에 문장 전체를 예, 앞에서 부정하면 되겠습니다. Nothing 쓰면 되겠죠. Nothing is as good as a short nap. 짧은 낮잠만큼 좋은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 어느 것도 짧은 낮잠만큼 좋지가 않다니까. 예, 그런 번역이 나오겠죠. <clears throat> Nothing is as good as a short nap. 자, after로 표현되어 있고 밥을 많이 먹은 후에란 표현이 여기가 다 들어가야 되겠죠. 예, 여기까지 해서 밥을 많이 먹은 후에 이런 표현. 자, big이라는 형용사 나왔으니까 big 이 명사가 와야 되겠죠. 명사. 밥과 관련되는 그런 표현으로 M으로 시작하는 단어니까 큰 식사 이렇게 하면 되죠. 예, meal, meal, big meal. 요거를 먹은 후에죠. 그러니까 여기는 한 단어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주어 동사를 갖춘 그런 문장이 아니라 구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after는 여기서는 전치사로 쓰인 거죠. 자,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 상당어구가 나와야 돼요. 예, 그래서 여기 동사 먹다에서 나오려면은 명사 상당어구 중에 동명사, 예, 이 동사를 예, 명사로 만들면 되죠. ing를 붙여가지고 동명사를 쓰면 되겠습니다. Eating 이렇게 하면 되겠죠. After eating a big meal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적어 볼게요. 그 어느 것도 짧은 낮잠만큼 좋지가 않다 이렇게 표현해야 되니까 여기는 nothing. Nothing is as good as a short, 자, 낮잠, nap. After 여기 <clears throat> 명사 상당어구 예, 동명사 쓸 겁니다. Eating, eating a big, 자, 식사, meal 이렇게 쓰면 되겠죠. Nothing is as good as a short nap after eating a big meal. 예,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6번 보겠습니다. 내가 너를 좋아하는 이유는 아주 간단하다. 간단하다. 현재 시제죠. 간단한이라는 형용사가 있죠. 동사가 안 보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be동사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현재 시제로 쓰면 되겠고요. 주어가 내가 너를 좋아하는 이유, 이 부분이 주부죠. 주부. 주부의 중심이 되는 말이 주어예요. 그래서 주어를 찾아라 그러면 이유죠. 이유. 이유, 어떠어떠한 이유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죠. 자, 여기 동사가 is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가 주부인데 이 주부에서 주부의 중심이 되는 말이 주어라겠죠. 여기가 이유가 들어가면 되겠죠. The R로 시작하는 단어 이유. 그렇습니다. Reason, the reason. 여기는 관계부사 why가 생략됐다고 보면 되겠어요. The reason why <clears throat> I like you. 내가 너를 좋아하는 이유. 내가 너를 좋아하는 이유. 이렇게 꾸미면 되죠. 그래서 the reason I like you is 간단한이라는 말이 나와 있으니까 이 아주란 표현만 들어가면 되겠네요. 여기가 아주란 표현, 오늘 학습한 단어를 쓰겠습니다. 그렇죠. Fairly, fairly, 상당히, 꽤, 아주, 정말 뭐 이런 뜻이죠. 물론 이제 fair가 공정한이니까 공정하게라는 그런 뜻도 되죠. Fairly 이거 쓰면 되겠네요. 자, 적어 볼게요. You, the reason I like you. 내가 너를 좋아하는 이유는 is 아주 간단하다. Fairly simple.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The reason I like you is fairly simple. 예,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7번 보겠습니다. 소화의 속도를 느리게 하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다. 뭐뭐가 있다라는 표현 쓰면 되겠죠. 요인들이 있다. 일단 있다 그랬기 때문에 현재 시제예요. 현재 시제. 뭐가 있습니까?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죠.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다. 그런 표현을 쓰면 되겠죠. There are many. 자, 여기 요인이라는 그런 표현이 들어가면 되겠죠. There are many. Many, many 뒤에는 셀 수 있는 복수명사 쓰면 되겠죠. 자, 요인 그러면 요소, 요인. 그렇죠. 일전에 학습한 단어 factor. 이걸 복수로 factors 이렇게 쓰면 되겠죠. There are many factors. 자, which로 설명해 주겠습니다. 관계대명사 which로. 어떤 요인들이냐? 소화의 속도를 느리게 하는. 자, 느리게 하다라는 표현이 여기 들어가야 되겠다. 느리게 하다. 이거 오늘 학습한 단어 slow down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요 factors라고 해서 복수명사가 써있기 때문에 여기도 그냥 slow down 그대로 쓰면 되겠죠. 예, slow down. 그 다음에 소화의 속도만 남아있죠. 소화의 속도. 여기가 소화의 속도라는 표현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Of가 뭐뭐의니까 여기가 소화, 소화. 이거 이미 알고 있는 단어 digestion 이렇게 쓰면 되겠죠. 소화의 속도란 말, R로 시작한 단어 속도, 비율, 속도. 예, 그렇습니다. Rate 이걸 쓰면 되겠네요.
적어보겠습니다. There are many factors. 복수로 factors which, 자, 느리게 하는 slow down, slow down 뭐를? 소화의 속도를 the rate of digestion, the rate of 속도 했고 그 다음에 소화 digestion, D-I-G-E-S-T-I-O-N, digestion. There are many factors which slow down the rate of digestion. 예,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8번 보겠습니다. 난 이제 낮잠 자면서 음식을 소화할 아늑한 곳이 필요해. 그랬어요. 자, 필요하다. 이 부분 동사 부분이죠. 현재 시제요. 자, 주어가 나죠, 나. 나는 이제 필요하다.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낮잠 자면서 음식을 소화할 아늑한 곳. 그래서 아늑한이란 표현도 알아야 되겠고 소화하다란 표현도 알아야 되겠죠. 예, 낮잠 자다. 낮잠, 아까 nap이란 단어가 있었는데 낮잠 자다, 이 nap 자체가 낮잠 자다라는 동사로 또 쓰이지만 이 낮잠을 명사로 하고 낮잠을 자다 그런 표현 take a nap, 예, 이런 표현이 있죠. 자, 주어가 I죠. Now 이제 나는 필요하다, 필요로 한다. 뭐를? 뭘 필요로 하죠? 아늑한 곳을 필요로 하죠. 아늑한 곳. 이 place가 곳 있으니까 여기는 아늑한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아늑한이라는 단어 오늘 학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Cozy. Now I need a cozy place. 뭐뭐 할 to부정사로서 이렇게 꾸밉니다. 자, 여기가 낮잠을 자다, 낮잠 자면서 음식을 소화할, 여기 음식이 있으니까 여기는 소화하다라는 단어, 이 to에 걸리는 to부정사 take, to, take, to, 소화하다. 이것도 오늘 학습한 단어죠. Digest, digest. 이거 여기 쓰면 되겠고 여기는 낮잠이라는 nap이라는 단어를 쓰면 되겠죠. 적어보겠습니다. Now I need a 아늑한 cozy place to take a nap. 낮잠 자면서 and 자, 소화할 장소. 그죠? 소화하다. to에 걸리는 동사 원형 쓰면 되겠다. Digest. Digest food. 예, 이렇게 쓰면 되겠죠. Now I need a cozy place to take a nap and digest food. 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Now I need a cozy place to take a nap and digest food. 예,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여기 나온 단어들 다시 한 번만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fairly 그러면 상당히, 꽤, 아주, 정말, 공정하게 이런 표현이죠. 자, 그 다음에 slow down 그러면 느긋해지다, 늦추다, 느리게 하다 이런 뜻이고요. Solar 그러면 태양의, 태양에너지라는 명사로도 쓰이고 as expected 그러면 예상대로 그러면 그런 말이죠. 그 다음에 slightly 그러면 약간, 다소, 조금 이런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respond to 그러면 뭐뭇에 반응하다, 응답하다 이런 뜻이고 generate 발생시키다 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relation 관계, 관련, 물론 친척 이런 뜻도 되고요. Human beings 인간이라는 뜻이죠. Digest 소화하다. Unlike 그러면 뭐뭐와는 달리. Nap 낮잠, 동사로 낮잠 자다. Cozy 그러면 아늑한. Power 그러면 동력, 에너지, 힘, 권력 이런 뜻도 있죠. Boundless 그러면 한이 없는, 끝이 없는, 예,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꾸준하게 어휘력을 높여서 독해 실력을 같이 덩달아서 늘렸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서 공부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